이번이야, 어머.
왜? 애교 처음 할 때랑 딱 그 기분이잖아요.
응,
애교 처음 할 때 그 기분.
응, 응?
아이씨, 땡, 아유.
응? 응?
왜 점점 어려지냐고요. 이 땡, 어려지고 싶은 게 아니었는데.
응? 아우. 응,
아이, 몰라요.
응,
<clears throat> 갑니다. <laughs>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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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응애? 아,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. 아이고, 좆됐다.
응.
아이고, 좆됐다.
아, 빨리 해. 응.
돈 더 받을 거야.
아, 뭘 돈을 더 말해, 빨리 해. 응.
갑니다.
응. 아니, 존나 꼰대, 진짜. 너 뒤질래? 어? 아이, 지금 감 없는 놈, 그냥. 자, 응, 같이 해보자.
갑니다.
응, 응, 아, 응. 응, 응,
<laughs> 다 됐어요. 기다려. 자, 함께 할게요. 맘, 응애, 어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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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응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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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부부부, 엄마, 맘마, 무, 맘마, 맘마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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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에,
응, 응. 나야, 나야, 응. 아부, 아부, 엄마, 응, 응,
응애, 아우, 우, 아, 아, 아빠, 맘마, 아우, 아빠.
아우, 아우, 아, 으아, 엄마, 엄마,
<laughs>
엄마, 울지 마, 울지 마, 엄마, 울지 마. 이보야, <clears throat> 이렇게 배고팠니? 이렇게 울면서까지 먹고 싶었니? 아, 맘마. 아이, 조그만 게 밝혀가지고 그냥, 어? 조그만 게 말이야.
부상해?
에이. 음.